3쿼터 시작합니다.
천호연 선수 동생인가봐요. 천호성 선수 피벗 가자.
김정현. 야.
들어가면 바로 들어갔네요. 김정현 선수도 여기를 되게 뛰어보고 싶어 했거든요. 2레벨을 되게 뛰어보고 싶어 했는데,
첫 소프모어. 천호연.
아, 뭔가요?
황상훈.
뭐죠? 나 천호성 씨 형 천호연 지금 뭐 한 거죠? 갑자기 개그를 했어요. 아, 정윤재! 아! 근데 지금 천호성 씨 형 아닌가요? 천호연 씨가 지금 좀 전에 발레 같은 동작이었죠? 발레 백조의 호수의 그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좀 전에.
저리 다 좋아요.
천호연 빵빵 터져요. 항상 웃어요. 그러면서 플레이는 약간 더럽죠. <laughs> 이게 잡고 때리고 많이 하는데 이게 웃으면서 하니까 이거 욕할 수도 없고 좀 그런 능글맞은 농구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대학농구 스타일의 선수들이 좀 보고 배울 만한 선수 중에 하나예요. 자, 36대 22. 피벗도 사실상 김명석이 없는 조용상하고 김명석 없이 어디까지 하는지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홍기영.
임정훈도 없네요. 그렇죠? 아, 임정훈이 아니라 누구지? 안성준도 없네요.
아, 야!
홍기영이 순간순간 움직여주는 게 너무 좋네요. 이거를?
홍기영 뛰겠죠? 쏩니다. 야!
이렇게 되면 쉽지 않겠는데요?
지금 거의 한 20점 좀 안 되게 넣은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안 나오지? 자, SNG도 나쁘지 않아요. 1경기 때보다 나아졌거든요?
김정현.
네, 확실히 나아졌어요.
아, 또 넣어줍니다.
근데 피벗의 홍기영이 손끝에서 많이 좀 불안하네요. <laughs> 그죠?
임상훈,
확실히 저기 정윤재는 소포에서도 좀 괜찮은 파워포워드인 것 같아요. 야! 나이스 패스였고요.
김대남, 아!
야! 김대남! 이한결 선수의 죽탕이를 날렸네요.
아유, 잡아주고 있어요.
이한결 선수 지난번 루키 챌린지 우승하고 이제 여자친구하고 아름다운 사진 많이 찍었는데 여자친구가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남자친구가 죽탱이를 맞고 다니면, 야, 가슴이 아파. 더 웃긴 건 뭐냐면, 자, 여기 TNT에 저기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응원해주고 오시네요. 본인 팀 경기도 잘 응원 안 오는 사람이 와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TNT 이 경기 한번 보시면 아, 팡팡 터질 거예요. 아, 27이에요. 네. SNG 나쁘지 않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조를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재수 없는 조요.
네. 야!
입니다. 김정현 잘 줬고요. 이거를 메이드 해줘야 됩니다. 야!
또 뛰어요, 또 뛰어요.
야하! 했고요. 아니에요. 네. 아이고! 아니 이게 뭔가요? 한재현도 안 할 실수를 배진성 선수 선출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진성 선수 선출인가요?
네, 선출이에요. 네, 한재현 씨가 깜짝 놀라네요. 선출이라는 말을. 네.
아니요, 아니요.
35대 29로 피벗이 앞선 가운데, 네, 여기 SNG의 작전타임입니다.
그런 뜻은.
중요한 공을 썼어야 돼요. 이건 넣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게 아프잖아. 포지션 게임이잖아. 그렇죠. 다음 경기 때 쉬어요.
야, 오늘 글램핑 가기로 했었는데 갔으면 비 철철 맞을 뻔했네.
글램핑 갔어야 되는 거냐.
역시 혁원이 형의 안목이.
<laughs> 야, 12월 18일도 해외여행 가지 마요. 거기 때 태풍 올 수 있어. 자, 갑니다. 이제 피벗도 약간 너무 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김명석 있을 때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중심 잡아주는 선수가 안 보여요. 아까 제가 이제 항상 팀에 노련한 선수가 안성춘하고 김명석이 안 보이는 게 조용상 다 빠지니까 아까 이제 솔직히 선출이 있는데 불안해요.
이거를? 야, 뭔가요, 김정현! 아니, 야, 이거 뭐예요? 김정현! 안 들어가고요. 정윤재, 야하. 정윤재 들어갑니다.
4점 차까지 좁혀집니다.
이게 SNGN이 잘한 것도 있는데 피벗도 뭔가 좀 이상하죠? 너무 수비가 쉽게 쉽게 먹고 있어요.
한 번 더. 문주성.
야,
아쉬운 파울인데요, 이거.
이렇게 되니까 문제가 뭐냐면
파울 4개입니다, 지금.
인사이드에서 정윤재가 지금 피벗을 앞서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김정현이 슈팅 가드에서는 언더 분전을 하고 있으니까 2대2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좀 쉽지 않은 경기가 되겠네요. 야! 지금 제가 왜 소리 질렀냐면 지금 데드가 돼야 되는 상황에서 계속 흘러가고 있어서 제가 지금 뭐라고 한 겁니다. 야! 정신 차려! 이게 경기하는 선수들한테는 거기 계시면 안 돼요. 거기 다쳐요. 그러니까 이게 다쳐요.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게 애기들인데 이게 왜 저러나 싶은데 만약에 공 맞아가나 선수가 뛰어가다가 저를 덮쳐버리면 답도 없어요. 그죠?
그쵸, 그쵸. 위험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서 얼마 전에 지나가다가 애기가 지나가다 선수가 덮쳐가지고 병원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 애기들을 조심해야 돼요. 절대로 여기 애기 안 데리고 오시는 게 뭐 어쩔 수 없는 건 알지만 애기 다치면 그때 누가 책임일까요? 그게 진짜 좀 힘들어집니다. 여기가 이제 체육관이 저것도 아니고.
아, 2점 차까지 좁혀졌습니다.
야, 이거 너무 많이 좁혀졌는데 수비가 우리가 알던 피버의 수비가 아니에요.
이거 초반에 에너지가 안 나오면
아, 노련한 선수들이 빠진 빈자리죠. 그러니까 위기에 됐을 때 또다시 SNG에 신났네요. 김정현 들어가면 피벗도 이거 스피드골 나는 건가요? <laughs> 왜 이렇게 좋지?
피벗이 지면은 물리지 않나요?
울리죠. 야!
그러니까 유모차를 끌고 이렇게 오시면 중랑은 그나마 괜찮은데 여기는 1층밖에 없어서 위험합니다. 그죠? 자, 갑니다.
김정현,
김정현. 야, 정윤재!
정윤재 슛 좋은데
야! 점차 벌어지네요. 이게 지금 아까 10점 정도 벌어지지 않았나요?
10점 넘게
벌어졌는데 그 점수에서 무득점으로 묶어놓고 계속 따라오고.
아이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1월. 7월 안 돼. 7월이면 괜찮으면 7월. 왜 1월에 이적하려고? 아니야, 왜 근데? 1월 안 되면 7월이야. 1월 해야 돼. 1월이야. 지금 피벗 우리 골 나오고 있다, 지금. 피벗 우리 골 나오고. SNGN.
전인규.
도광이 다시 볼게. 이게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저는데 김명석이랑 안성준이 없는 그 노련한 선수들이 없는 빈자리가 그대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스피드도 노련한 선수들이 빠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지금 전인규가 거의 짱이에요. 아까 이 스피드랑 비슷한 상태가 됐어요. 그러니까 홍기영이 잘합니다. 제가 개개인으로 잘하지만 팀 전체를 잡아주고 위기 때 흔들어줄 수 있는 건 가드가 아니라 포워드예요. 야, 이게 한 10몇 점 차 앞섰던 게 무득점 상태에서 4점, 지금 3점 없어지고, 그죠?
네.
또 점수가 또 벌어지는 거니까, 그죠?
정윤재랑 김정현 선수가 다 해주네요.
네, 두 선수가 원투펀치인데 문제는 지금 피벗에 이 두 선수를 제어할 선수가 없다는 거예요. 야. 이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한용훈 씨가 말씀하신 게, 뭐 없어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다. 근데 문제는 잘 될 때는 잘 안 보여. 아쉬움이. 근데 안 될 때 나온다는 거예요.
아, 리바운드까지 뺏겼어요.
와, 이거 다 지금 피벗 같지가 않아요. 우리가 아는 피벗은 이런 피벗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피벗도 지금 전혀 지금, 아, 경기 결과를 봐야겠구나. 아, 만세 불렀네요. 아하, 이거를, 야하.
그러니까 문제가 SNGN이 기세가 올라왔어요. 피버스 뭔가 모르게 뭐 보시면 벤치 한번 보시면 나옵니다. 벤치 보시면 선수들이 뭔가 모르게 멍해요. 감독 문정훈 감독도 약간 멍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 모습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지금 누군가 잡아.